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살펴볼 자료는 박종수 교수의 성서와 정신건강 이야기 중 창세기 에덴설화 부분입니다. 아주 익숙한 이야기죠. 근데 오늘은 이 이야기를 좀 다른 렌즈로, 그러니까 칼 융의 분석 심리학적 관점으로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뭐 종교적인 교훈 이걸 넘어서요. 우리 인간 정신의 탄생이나 어떤 성장 이런 것에 대한 놀라운 통찰을 발견하는 게 목표예요. 휴고 반데어 고스 그림 보면 네 다리로 남아오르는 여성, 얼굴의 뱀, 그거 참 인상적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야기 속 상징들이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흥미롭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네, 좋습니다. 이런 오래된 이야기를 심리학적으로 접근할 때 이제 크게 보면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객관적 해석하고 주관적 해석인데요. 객관적 해석은 아담과 이브를 실제 역사 속 인물처럼 보는 거고요. 반면에 주관적 해석은 이 이야기 전체를 한 개인의 내면 풍경, 마음 상태를 그린 것으로 보는 거죠.
개인의 내면 풍경이라 그거 흥미로운데요? 그럼 아담이나 이브가 제 안의 어떤 부분을 상징할 수도 있다는 건가요?
바로 그겁니다. 네. 주관적 해석에서 예를 들어 아담을 중심으로 딱 보면 이브는 그의 내면의 여성성, 그러니까 아니마를 상징할 수 있고요. 또 이브를 중심으로 보면 아담은 그녀의 아직 잘 모르는 남성성, 아니무스를 나타낼 수 있는 거죠. 특히 이런 신화처럼 오래되고 또 보편적인 이야기는 이런 주관적 해석, 그러니까 우리 안에 어떤 원형적인 심리를 들여다보는데 아주 유용하거든요.
그렇군요. 아, 그럼 가장 논란이 많다고 할 수 있는 상징? 뱀부터 좀 이야기해보죠. 뱀은 보통 되게 나쁘게 그려지잖아요. 유혹자, 악마 뭐 이렇게요.
맞습니다. 네. 기독교 전통에서는 아무래도 사탄으로 많이 그려지죠. 하지만 심리학적으로나 좀 더 원형적으로 보면요. 뱀은 훨씬 다층적인 의미를 가져요. 땅을 기니까 대지모신하고 연결되기도 하고 또 허물을 벗잖아요. 그래서 죽음과 부활, 즉 어떤 변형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성서 안에서도요. 모세의 놋뱀처럼 치유의 상징이 되기도 하고 또 뱀처럼 지혜로워라 하는 말씀처럼 지혜의 상징으로 등장하기도 해요.
와, 선과 악, 치유와 지혜, 진짜 상반되는 이미지들이 한 존재 안에 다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심리학적으로 보면 뱀은 기존에 좀 안온한 상태, 이걸 깨트리는 혼란, 카오스를 가져오는 존재지만 동시에 그 혼란이 새로운 성장을 위한 필수적인 자극이 되는 거예요. 연금술에서 말하는 흑화, 니그레도라고 하죠. 그 검어짐의 단계랑 비슷해요. 모든 게 막 뒤섞이는 혼돈 속에서 새로운 게 탄생하듯이 뱀은 금기를 깨도록 부추겨서 더 높은 차원의 의식으로 나아가는 안내자 역할을 하는 거죠.
아, 안내자요.
네.
너희는 결코 죽지 않는다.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이런 뱀의 말이 그래서 기존 질서에 대한 아주 강력한 도전이자 변화의 촉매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뱀을 이브의 내면, 그러니까 주관적인 관점에서 보면 어떻게 해석될 수 있을까요?
이브 안에서 막 꿈틀대는 어떤 독립적인 자아에 대한 열망, 혹은 아직 분화되지 않은 원초적인 본능이나 생명력, 뭐 이런 걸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때로는 장이꼬리를 물고 영혼이 순환하는 뱀, 우로보로스라고 하죠. 그것처럼 생명과 죽음이 막 뒤섞인 채로 통제하기 어려운, 그래서 좀 두려운 내면의 힘으로 경험될 수도 있고요.
이브 안에 그런 역동적인 힘이 있다면 아담은요? 아담은 어떤 존재로 그려지나요?
이주관적 해석 안에서 보면 아담은 뱀이 상징하는 그런 역동적인 지혜나 변화의 힘에는 좀 미치지 못하는 뱀의 그림자 같은 존재로 비춰질 수 있어요. 여기서 그림자라는 건 그 융심리학에서 말하는 우리 의식의 빛이 잘 닿지 않는 무의식적이고 좀 덜 발달된 측면, 그런 걸 의미하는데요. 그는 좀 과거의 안온함에 머무르려 하고 변화를 좀 두려워하는 그런 면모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내적인 변화를 겪은 이브가 아담을 이끌고 에덴 밖으로 나아가는 주체가 되는 겁니다.
와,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그럼 그들이 먹은 선악과, 이건 뭘 의미하게 되는 걸까요? 단순히 선과 악을 알게 된다? 뭐 그 이상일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선악과를 먹는다는 건 단순히 지식을 얻는 걸 넘어서요. 의식의 탄생, 그 자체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이전까지는 그냥 하나였던 세계가 선과 악, 빛과 어둠, 기쁨과 슬픔 이런 양극단으로 분리되어서 인식되기 시작하는 거죠.
아, 양극단이요.
네, 이 양극단의 긴장 속에서 갈등하고 또 선택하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인간 실존의 본질이고 또 정신건강의 바탕이 되는 거거든요. 어느 한쪽 극단에만 계속 머무르려고 할 때 오히려 심리적인 문제가 생기기 쉽죠.
그럼 에덴에서의 추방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벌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성장을 위한 어떤 필수적인 과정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군요.
정확합니다. 심리적으로 보면 에덴은 아주 안락하지만 아직 분화되지 않은 무의식 상태, 말하자면 어머니의 품과 같아요. 여기서의 추방은 그 품을 떠나서 좀 고통스럽지만 독립된 자아로 새롭게 태어나는 과정이죠. 하나님이 내린 벌처럼 보이는 노동이라던가 산고의 고통 역시 가만히 보면 현실 세계에 발 딛고 살아가기 위한 능력을 키우는 과정으로 다시 해석될 수 있어요.
네네.
마치 자녀가 부모의 울타리를 넘어서려고 할 때 건강한 부모는 그걸 막기보다는 성장의 기회로 삼도록 도와주는 것과 비슷하다고 할까요?
아, 들어보니까 이 에덴 이야기가 단순히 타락 서사가 아니라 정말 한 개인이 무의식적인 안락함에서 벗어나서 고통을 통해서 의식적인 존재로 성장해 나가는 깊은 심리적인 여정을 담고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가 겪는 혹은 뭐랄까 겪어야만 하는 그런 원형적인 성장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무의식적인 낙관에서 벗어나서 삶의 다양한 대립과 모순들을 끌어안고 통합해 나가는 그런 여정인 거죠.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남겨봅니다. 만약 에덴이 안락하지만 어쩌면 성장에 멈춘 무의식의 상태를 의미한다면 지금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에덴이 남아있나요? 그리고 어쩌면 당신을 그곳에서 더 넓고 좀 더 복잡한 의식의 세계로 이끌려는 어떤 뱀의 속삭임이 들려오고 있지는 않을까요? 한번 조용히 귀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